안녕하세요, 곰인입니다. 네, 오늘 드디어 제가 진짜 기다리던 엘이디봉이 도착했어요. 콘서트 물품 풀려가지고 이번에 그 일, 십일 번가에서 판매했잖아요. 그때 엘이디봉, 뉴리디봉 구매를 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오늘 도착했는데 아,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엑소 공식봉 패키지 응원봉 버전 이 번 응원봉 한 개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. 이렇게 보일라나? 이렇게 하면 안 보이겠죠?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엘이디봉을 제가 구매를 하게 되다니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뜯어보도록 할게요. 진짜 택배 도착했다는 말 오자마자 바로 달려갔거든요. 그래서 경비실에 맡겨주셨는데 저 경비 아저씨도 <laughs> 방금 왔는데 이렇게 빨리 찾으러 온, 왔냐고 <laughs> 되게 놀라하시더라고요. 얍. 네. 아, 너무 떨려요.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어떡해. 어, 여기 엘이디봉이 여기 뒤에도 이렇게 있고 택배 박스 되게 커요. 자, 엘이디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, 어떡해요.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네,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아, 너무 이쁘다. 다행히 하자 없이 잘 온 것 같아요. <gasps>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여러분, 엘이디봉입니다. 어, 어, 너무 떨려요, 지금. 먼저 밑에 L카드 구성품 보여드릴게요. 이거랑 아, 너무 좋아요, 기분. 이거는 그 엘이디봉 손잡이 밑에다가 붙이는 스티커고요. 공식 인증이랑 얘들 후, 이렇게 구성품 전부 있습니다.
아, 정말 그때 사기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아, 정말 기분 너무 좋아요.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있고요. 안에 건전지가 없어서 건전지를 새로 넣어야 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찾아보니까 이 에이에이에이 사이즈 건전지가 없더라고요. 제가 그래서 사러 가야겠어요. <laughs> 사러 가야겠고, 그래서 키지는 못하겠 것 같아요. 그래도 진짜 정말 예쁩니다. 이거 정말 최고예요. 진짜 아직 품절 안 됐을걸요? 그래서 안 사신 분들도 꼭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걸 지금 붙일까요? 민석이 이렇게 붙이는 건데 망칠까봐 무서운데 <laughs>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민석이 조심히. 맞겠죠? 깍. 이거 너무 이뻐요, 진짜. 비록 건전지가 없어서 켜지진 않지만 그래도 에리디봉 진짜 제가 뉴리디 실물 영접하다니 정말 제 친구들 거만 보다가 제 거를 보니까 너무 행복하네요. <laughs> 진짜 꼭 여러분들도 사세요. 정말 강추드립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뉴리디봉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